반환점을 돈 민선 8기의 성과와 과제를 짚어보는 연속 보도 순서입니다. 오늘은 10년째 경남 교육을 이끌고 있는 박종훈 경남교육감입니다. 박 교육감은 남은 임기 2년을 경남형 돌봄을 넓혀 저출생과 지역 소멸에 대응하겠다는 목표를 내놨습니다. 김효경 기자입니다.
경남 교육 사상 첫 3선에 성공한 박종훈 경남교육감. 경남 교육을 책임진 지 올해 10년째를 맞았습니다. 박 교육감이 지난 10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꼽은 경남 교육의 해결 과제는 저출생과 지역 소멸이었습니다. 자치단체와 함께 거점 통합 돌봄센터를 늘리고 일과 가정이 양립할 수 있도록 정부를 설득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자녀를 둔 부모가 노동시간을 단축해서 아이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늘리는 것도 정부를 상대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설득해 나갈 생각입니다.
전문 예술 강사를 지원해 수준 높은 예술교육을 제공하는 문화예술교육 르네상스로 학교폭력과 청소년 자살률을 줄이겠다는 목표도 내놨습니다. 교원 치유지원센터로 교사의 교육활동 보호를 강화하고 교육 공무원과 강사까지 보호 대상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교육 현장에서는 박 교육감에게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전교조 경남지부가 교사 1000여 명을 대상으로 경남교육청 정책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응답자 63.3%가 부정적이라고 답했습니다. 교육 현장과 소통 부재가 주된 원인으로 해석했습니다. 다만 작은 학교 지원에 대한 평가는 잘하고 있다는 답변이 51.7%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현장 교사들을 자주 만나서 선생님들의 의견을 반영하는 정책들이 마련되어야 될 것이고, 외부에서 기관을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는 학교를 중심에 둔 정책이 마련되어야 된다.
10년이라는 시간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남은 임기 새로운 청사진을 제시한 박종훈 교육감. 하반기부터 모든 초등학교 1학년에게 적용되는 늘봄교실과 내년도 시행되는 고교 학점제도 주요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